안녕하세요, 묻지마입니다. Today's Pick 인기가 좋아가지고 하나 더 만들어 보고 싶어서 영상 제작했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열심히 하시는 분들 열심히 하시는데 열심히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열심히 하시길 바라는 의미에서 영상 제작했습니다. 유진테크예요. 기구개발, 제어개발, 신입인데 왜 자소 첨삭 요청 안 하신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여기 신입 있으니까 관련돼 가지고 접근하시면 됩니다. 뭐 유진테크야 뭐 하셔야죠. 그쵸? 예, 케레 탱커 이거는 하셔야 되는 겁니다. 네, 반도체밥 먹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거 안 쓰면은 할 말이 없는 거예요. CSE 인턴, 그리고 나머지는 뭐 이제 경력인데 해당하시는 분이 하는 건데 아직 10일 있다고 해가지고 주저하지 마시고 할 수 있으면 빨리 하시기 바랍니다. 캐논입니다. 캐논 평택이고 학력무관이고 지금도 많이 접속했잖아요. 많이들 쓰셨을 거예요. 자릿수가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확실치는 않겠지만 확률은 높지 않아도 일단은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Deposition PVD 공정 관련된 거, 그리고 바텍입니다. 펌웨어. 신입 경력이에요. 신입 경력이고 펌웨어 쪽이기 때문에 그냥 한번 진행은 해보실 필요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놓은 겁니다. 그래서 뭐 저 동탄 쪽이니까 뭐 좋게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심텍이에요. 좀 이거 심텍은 좀 포지션이 좀 편하게 나와서, 아니, 편하게 나왔다기보다 좀 노멀하게 나와가지고 그냥 한번 보여드립니다. 대졸 학사 신입 가능하니까 일단 진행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에머슨이에요. 에머슨 잘 모르실 거예요. 해당하시는 분 좀 부산 근무지라서 해당하시는 분이 하나고요. 괜찮아요. 커미셔닝 관련돼 가지고 진행해 보셔도 좋습니다. 영어 가능하셔야 되는 거니까 알고 참고하시고요. 에머슨 괜찮아요. 그리고 SD 바이오센서. 네, 지금 몇 명 좀 생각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 포지션 같은 경우는 좀 약간 필수사항 요게 있어요. 요거 관련돼 가지고 좀 약간이라도 걸치셔야 돼요. 영어는 되셔야 되는 거고요. SD 바이오센서 괜찮습니다. 태광 후지킨이에요. 지금 구산이니까 이게 문제인데 이거 부산만 제외하고 지금 다른 포지션도 한번 눈여겨보세요. 눈여겨보시고 지금 이제 캐드캠 능숙자 요거 있고 영어 가능자 얘기했는데 일단 지금 캐드캠에 관련돼 가지고 좀 약간 어필 포인트 있다 하시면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모베스전자, 서울 경기권에 계시는 분들은 특히 품질 생각하셨던 분들은 좀 한번 진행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모베스전자 좀 준비하시면 뭐 좋은 결과 있으실 수 있어요. 태광산업이에요. 태광산업. 신입 뽑아요. 신입 뽑고 근무지 괜찮고 요 관련돼 가지고 진행하는 건 수출입 업무 요런 것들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비스에 유일하게 지금 다 계약직만 많이 있던데 로보틱스 관련돼 가지고 지금 생산기술하고 시작개발 이거 있거든요. 신입 있으니까 지금 시간이 그래도 조금 있는데 좀 공들여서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TI 오토모티브 품질 쪽 오늘 좀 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 품질 쪽이 많네요. PPAP 요 관련돼 가지고 진행하실 수 있는 분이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롯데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제조 쪽입니다. 여수예요. 자, 이걸 했던 거는 좀 지역이 좀 걸리는 분이 있어요. 네, 누군지 아실 겁니다. 좀 이왕이면 쓰셔보셨으면 좋겠어요. ADRF 코리아 인사청문 선적. 이거는 2000이라서 뭐 수강생분 좀 보이는 분이 있어가지고 좀 보기로 했는데 일단 좀 약간 넓어요. 포지션이 넓어가지고 막 권유한다 그거보다는 일단은 한번 접근성 있으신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시면 할 것 같아요. 산더프코 연구원 4000짜리입니다. 그리고 이제 첨가제 관련돼서 고분자 중합 4000 유기합성 관련자 가셔도 되고, 지금 여기까지 해당 안 되시고 그냥 애매하다 두루두루 애매하다 할 경우에는 지금 저는 이거 사료 쪽 권유드려요. 지금 이게 들어가기가 어렵지 들어가가지고 경력만 쌓이고 여기서 적응만 한다고 하면 최고입니다. 정말 최고입니다. 그래서 우습게 볼 거 아니에요. 사료. 그리고 TDK 한국 기술직. 익숙하죠? 익숙하고 지금 요거 관련돼 가지고 관련 있으신 분들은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메디톡스, 보톡스 만드는 회사잖아요. 그쵸? 그리고 보톡스 만든다고 하면 또 뭐라고 하겠네요. 저 메디톡신이죠. 메디톡신인 거 만드는 회사. 해외 RA. 너무 좋아요. 이거 지금 없거든요. 거의 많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꼭 먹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지금 지역이 당진이긴 한데 생산관리 쪽이에요. 평균 연봉이 높아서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요 관련돼 가지고 접근하실 수 있으면 꼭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카페스입니다. EHS 쪽 관련돼 가지고 생각 있으신 분들, 생각 있다기보다도 무조건 쓰셔야 돼요. <laughs> 하실 수 있는 분들은 계속 쓰시는 걸 권유드리겠습니다. 지금 직전에 나와 있는 직전에 Today's Pick 이후로 그냥 묻지마 기준으로 했을 때 그냥 아, 이 정도 기업이면 괜찮겠다 하는 기업만 모아봤습니다. 그냥 전업종 하려고 많이 노력했는데 다른 업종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긴 할 거예요. 근데 제 나름대로 기준으로 봤을 때는 뭐 일단 뭐 수강생들 좀 눈에 밟히는 분들이 있어서 그분들 좀 보이는 포지션 위주로 한번 검토를 해보긴 했는데, 일단 여기에 열거된 기업 들어가셔가지고 후회는 안 하실 거예요. 물론 후회할 수는 있죠. <laughs> 뭐 이제 어떤 기업의 어떤 팀의 팀장이 좀 뭐 할 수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기업만 딱 놓고 봤을 때는 그냥 가실만한 회사들만 열거했습니다. 참조해 보시고요. 사실은 좀 오늘 유진테크 때문에 좀 약간 왜 아무도 자소서를 안 쓰지? <laughs> 그 생각이 들어가지고 갑자기 영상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까지 묻지마였고요. 다양한 의견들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좀 확인하고 반영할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반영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묻지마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